하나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인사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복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복입니다. 여러분 모두 예, 말씀 나눈 대로 세상 이 보호나 날개 아래 있는 것이 아니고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모든 사람까지도 하나님 날개 아래, 하나님 날개 아래 거룩한 백성으로 다 부르심이 있는 거거든요. 주님 부르실 그날까지 그 은혜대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가장 많이, 많이, 많이 들었던 질문 중에 혹은 하소연 중에 넋두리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목사님, 왜 내게 이런 어려움이 와요? 저는 몰라요. <laughs> 제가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근데 목사는 답을 다 아는 것처럼 생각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사실 목사가 대답해 주는 건 성경적 대답인데 별로 대답이 시원치가 않아요. 그분들 원하는 답이 아니에요. 그래서 왜 내게 이런 어려움이 와요? 그 다음 질문이 뭔지 아세요? 굉장히 거룩한 질문을 해요. 목사님, 하나님은 왜 내게 이런 고통을 줘요? 저는 속으로 그래요. 내가 어떻게 알아요? 그건 몰라요. 목사는 그걸 아는 게 아니에요. 그걸 답해 줄 수도 없고요. 알지도 못해요.
그러한 질문들을 많이 하는데 왜 그러면은 하나님은 사람들이 사실 제가 그런 기도를 들어본 적이 없다고 한번 식구들하고 나누었잖아요. 하나님, 고난과 연단이 내게 복이라 하시니 내게는 고난과 연단과 어려움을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하는 분 한 분도 없어요. 뭐 집에서 혼자 하는 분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공개적으로 그런 기도를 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다만 뭐 그런 것이 있으면 이겨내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는 하지만 그런 자체가 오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는 들어본 적은 없어요. 그런데 왜 하나님은 이런 고통을 주고 실제로 어려움을 주느냐라는 거예요. 성경은 그것을 얘기를 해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연단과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 왜? 성경은 답하기를 성장을 위해서라고 해요. 성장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고통과 어려움과 연단을 주고, 그럼 그것으로 끝나느냐? 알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니까 제가 잘 이겨내 보겠습니다. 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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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그 결론이 뭐냐는, 결론인 거룩이에요. 근데 왜 우리가 흔들리냐? 거룩을 손에 쥐는 것도 아니고 맛볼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거룩은 굉장히 어려운 말이에요. 쉬운 말로 하면은 구별이에요. 그 가운데에서 그 속에 있으면서도 어떤 자세로 사느냐. 그 구별, 그것이 바로 이 어려움의 최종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이고 하나님이 그 모습을 우리에게 나타내어 주신 것이죠. 우리가 제일 잘 아는 사람 누구의 성경 인물 욥. 여러분 살아오시면서 무언가 이렇게 갖추기 위해 살아왔죠. 뭐 없으니 좀 가지고 마련하고 좀 부족할 것 같으면 더 가지고 이렇게 살아오셨죠. 다 잃어보신 적 있습니까? 정말 모든 것 다, 모든 것 다, 거기에 자식까지 다 잃어보신 적 있어요? 가늠이 안 되죠. 상상도 사실 이거 안 돼요. 근데 그러한 삶에서 욥의 고백을 통해 우리가 그 고백을 하기를 하나님이 원하시기를 뭐라고 하시느냐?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시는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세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 이번에 망했거든요. 하나님 찬송을 받으세요. 하나님 이번에 우리 내 자식이 죽었거든요. 하나님 영광 받으세요. 쉽지가 않아요. 하나님 제가 열심히 살다가 다리가 부러졌거든요. 하나님 찬송 받으세요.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욥의 삶을 그냥 우리가 이렇게 아, 난 무지 많이 들어봤어요. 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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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욥. 그 삶이 그렇게 들어서 그냥 은혜 되었다 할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고백이 그것을 통해 하나님이 찬송을 받으시는 삶으로 살아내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거룩의 날개 아래 사는 예수 믿는 사람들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고 우리에게 말씀이 가르쳐 주는 거예요. 보세요. 욥이 그 고통에 도망쳤습니까? 아, 부인이 도망쳤죠. 욥은 도망치지 않았어요. 사실은 누구나 그런 기도를 해요. 제가 들어본 바에 하나님이 어려움을 피하게 하시고, 이건 제가 정말 많이 들었던 기도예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기도해요. 피하게 하시고. 성경적이지 않은 기도예요. 아니, 못 피한다니까요. 이 피함 속이 아니고 욥은 안 피했어요. 고통 속에서 도망치지 않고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찬양 받으시옵소서. 이게 신앙이에요. 우리는 이 말씀을 들었잖아요. 이게 내 삶의 적용과 고백이 되어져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하거든요. 안 피해져요. 피해보세요. 고통 피해봐요. 피해지나? 안 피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속에서 뭘 하고 뭘 하라고 하느냐. 하나님 은혜 안에 사는 사람은 구별된 고백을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시옵소서. 이게 뭐 이게 되고 문제가 해결되고 해결되지 않고의 감사 이게 아니라 그 속에 있는 내 이 모습을 보고서도 하나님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시옵소서. 그것이 이 거룩의 삶이라는 거예요. 이 출애굽기 십오 장은요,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이야기, 광야 이야기, 광 노예로 살았잖아요. 노예로 살고 해방이 되었어요. 해방이 되었어요. 그러면 자유잖아요. 자유. 해방이다! 그런데 첫 발 디디고 살았던 사십 년이 광야입니다.
신앙의 터닝 포인트가 뭐죠? 예수님 만났어요. 구원의 감격! 광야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 기복을 하는 것이 뭐냐? 예수 믿으면 다 잘 돼! 아프지도 안 하고 사업이 망하지도 안 하고 다 잘 되고. 네, 광야 아니에요, 그거는. 근데 분명히 광야예요. 우리가 문자적으로 기복신앙을 하면은 예수 잘 믿으면 만사 형통으로 생각하는데 예수 잘 믿어도 고난 어려움이 있어요. 이상한 일이잖아요. 왜? 그게 구별되도록 하시는 하나님 은혜 안에 사는 사람들의 삶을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광야에 갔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모르니까 아무것도 없는 데서 뭐해요? 내게 왜 이런 고통을 주세요? 하나님 왜 내게 이런 어려움을 주세요? 불평하잖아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서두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물었다 그랬잖아요. 왜 이런 어려움과 고통이 있느냐고. 하나님 왜? 네, 하나님 몰라 그런 거예요. 몰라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이제 일진 지금 바로 앞에 사 절에 그 내용이에요. 보, 보시면 되는데, 내, 너희가 봤다. 너희들이 봤다. 내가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다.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요, 하나님이 본 일이에요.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도 보았어요. 하나님이 독수리 날개 위에 업어서 어디로? 가장 안전한 곳으로 인도함을 너희들이 봤다니까? 이렇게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에서 자유롭게 하셨잖아요. 자유롭게만이 아니에요. 자꾸만 그것을 생각하는 것에 멈추는 거예요. 그게 유치해져요. 자유롭게 하셨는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께로. 하나님께로 인도해요. 왜 하나님이 자유를 주셨느냐? 하나님께로. 왜 광야가 있느냐? 왜 어려움이 있느냐? 왜 환난이 있느냐? 하나님께로. 그것을 하나님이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것을 삶에서 구별하라는 거예요. 구별. 거룩은 구별이에요. 분별. 구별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구별하라고.
출애굽의 목적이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께로. 하나님께로. 그럼 우리의 삶의 최종 목적이 어디겠어요? 하나님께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하고 광야에 가서 가나안에 갑니다. 그동안 못 먹고 못 살았으니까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이 아니에요. 그게 최종이 아니에요. 하나님께로. 그래서 뭘 주셔요? 말씀을. 그래서 말씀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로 영원히 있게 하시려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게 하려는 거예요. 구원이 우리 받았잖아요. 구원. 구원 받으면요, 그냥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구원받고 죄사함 받았습니다로 인생이 무탈하고 편안하고의 삶이 구원의 목적이 아니에요. 그게 구원의 목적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습니다. 내 삶의 모든 앞으로 일어나는 일에 광야도 있고 넘어짐도 있고 찢김도 있고 상함도 있다. 고통과 어려움이 있는데 그 속에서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이것이 구원이에요. 이게 안 되면은 구원을 의심해 보셔도 돼요. 그 속에서 전 장례를 치루었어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정말 모든 분들께 감사해요. 위로도 되고 큰 힘도 되고. 그 슬픔, 슬프죠. 슬픔 속에 우리 스무 명 되는 가족들이 내적 어제 이렇게 나눔이 있었는데 모두 기뻐요. 왜? 왜? 천국 소망 때문에. 그래서 기쁜 거, 이걸 누가 알겠어요? 이제는 헤, 헤어졌어요. 못 만나요. 다시는 못 만나요. 근데 소망은 하나님 나라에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겨내고 살아가는 거거든요. 그게 구원의 최종 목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우리의 삶의 가치는 소유가 아니에요. 소유가 아니고 하나님과 관계예요. 이게 삶의 가치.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 은혜 안에 없는 것이 없다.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 안에 있는 것이다. 그 은혜 안에서 기쁘고 슬프고 어떤 그 속에서 구별되어 하나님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시옵소서. 이것이 믿음의 사람인 거예요. 그렇게 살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그 삶을 보여주신 것이에요. 그렇도록 우리를 제사장 나라로, 거룩한 백성으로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거룩한 백성이고요, 제사장 나라가 되는 것이지, 아니 말로만 나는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 그런데 죄송한데 이 세상에 머리 박고 사는 거야. 이게 뭐예요, 이게? 꽁 같아, 꽁. 꽁은요, 머리만 숨기면 다 숨기는 줄 알아. 몸뚱이는 이만한데 머리만 숨. 우리가, 우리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린 그게 아니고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 날개 아래에 있다. 그 속에서 나는 구별됨을 보이는데 그 구별됨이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삽니다. 그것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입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이 말씀을 이어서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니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려 하심이라. 그것으로 우리를 부르신 그것 때문에 그 일을 이루신 하나님을 높이게 하려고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삶이 바로 그러한 삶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거죠. 편안하게가 아니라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그것이 우리 심령의 인에 박여야 인생에 별의별 일이 다 생겨도 그 속에 구별이라는 것을 알고 사는 거예요. 그 속에서 찬송이라는 것을 하며 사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 믿는 사람이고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사는 거예요. 우리가 알잖아요. 이 독수리 들어서 너무 잘 알아. 그 다시 묵상을 해요. 독수리는요, 아이들이 이제 새끼들이 날 때쯤 되어지면은 우리에서 엄마가 떨어뜨려요. 예, 알죠, 그죠? 밀어뜨려요. 그래서 떨어지게 해요. 그러면은 새끼가 아! 나 준비돼서 이제는 날아보자. 그리고 새끼가 기대, 안 납니다. 안 날아요. 발버둥 치죠. 소리치면서. 그들의 언어로 저건 엄마도 아니야. 저건 아빠도 아니야. 새끼를 세상에 나를 이렇게 밀어뜨려 지금 이 천길랑 떨어지에서 떨어져 죽으라고 이러고 그거를 이제 그들의 말로 아까까까 하겠죠.
그때 그 어미 독수리는 뭐 하느냐는 거예요. 예, 그 새끼 아래에 와서 등에 새끼를 받아서 다시, 예, 집에 올려놔요. 아휴, 죽을 뻔했네, 죽을 뻔했네, 죽을 뻔했네. 또 해요. 또 밀어뜨려요. 이것이 무한 반복이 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는 거예요. 날게 하려고. 날아야 사니까. 날아야 사니까. 그 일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날게 된 순간 나는 모든 것의 제왕이 되는 거죠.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살게 하는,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거룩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때로는 인생이 낭떠러지 같기도 해요. 왜 내게 이런 고통이 어려움이 라고 하나님께 마구 소리 지르고 하소연할 수도 있어요. 광야처럼 아무것도 없은 때가 있어요. 옛날이 더 좋았어 이러고 살 때도 물론 생길 수 있습니다. 얼마나 기도하겠어요. 그런데 기도해도 응답이 금방금방 안 오기도 할 때, 그때가 제일 답답합니다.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목숨이 경각인데 응답이 없어. 속도 시원치 않고 답답해. 그럴 때가 혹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도 하나님의 날개 위에요. 그때도 우리는 하나님 은혜 안에 사는 거예요. 그럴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 때입니다. 고통은요, 하나님의 침묵이 아니에요. 어려움이 있고 고통스럽고 예기치 못한 일이 벌어진 때 하나님 뭐 하셨어요? 하나님의 침묵의 때가 아니고 하나님을 부르라는 부르심의 때예요. 그때 하나님을 불러야 되는 거예요. 그 아픔 속에 훈련이 있고요. 그 훈련을 통해서 우리는 구별된 사람임을 확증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광야가 끝나기를 원하죠. 근데 광야 끝나지 않아요. 끝나지 않아요. 그 끝나지 않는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세요. 언제나 하나님은 날개 아래에 품기도 하시고 날개 위에 앉히기도 하시고, 왜? 구별하여 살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시옵소서, 이 고백의 사람으로 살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오늘 또 그 일을 하시고 내일 또 눈 뜨면 여러분에게 그 일을 알려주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그 고통에 무엇을 하셨을까? 아버지의 뜻을 원했고 그 영혼을 맡기며 다 이루었다 하셨어요. 예수님의 가장 강력한 찬송이 십자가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고백하는 거예요. 완벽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의 삶과 구별된 삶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오늘도 내일도 여러분이 하나님을 부르는 때마다 품고 안아주시고 구별하여 주십니다. 이 은혜 속에 감사로 십일월 이 감사달에 매일매일 감사가 넘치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어떤 형편 처지일지라도 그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믿음이 적거나 혹은 어리석어 내게 왜 이런 고통을 주시냐고, 하나님 왜 이런 아픔을 주시냐고, 그런 불평 서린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닮아 감사의 고백으로 넘쳐나는 구별된 성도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